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알리바바 창업주 마윈의 행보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27일 중공 정부가 알리바바 창업주 마윈의 귀국을 설득해 재계에 대한 지지를 드러내려 했으나 마윈이 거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중국 매체 과학기술일보는 마윈이 귀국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남아조보도 마윈이 3월 27일 항저우를 방문해 마 회장이 설립한 윈구학교를 둘러봤다고 전했습니다. 항저우 원희로 터널에서 마윈을 목격했다는 네티즌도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마윈은 토요타 코스터를 타고 주변 사람들과 수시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마윈의 갑작스러운 중국 귀국은 중국의 인터넷에서 큰 주목을 받았으며 많은 네티즌들은 배후가 간단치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 잘 아는 두 사람은 로이터 통신에 마윈은 지난주 중국으로 돌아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로이터 통신은 이번에 그가 중국에 얼마나 머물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기사는 또한 중공 신임 총리인 리창이 작년 말부터 마윈의 귀환을 요구했으며 마윈의 복귀가 기업가들의 비즈니스 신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5명의 소식통을 인용 보도했습니다. 소식통 중 2명은 중공 당국이 마윈의 사업 파트너 등 마윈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일본을 방문해 직접 귀국을 권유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리창은 지난 3월 총리 취임 후 첫 기자회견에서 중공 정부는 모든 기업을 동등하게 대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공허한 약속에 대해 기업들은 주저하는 모습입니다. 기업가들은 사석에서 당국의 이러한 발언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지원책이 부족하고 이전에 민간기업을 억압했던 규제의 틀은 바뀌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오랫동안 아시아 분석을 해온 월가 출신 분석 전문가 Fraser Howie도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마윈의 복귀는 느슨한 신호로 볼 수 있지만 민간 부문을 통제하기 위한 법과 제도는 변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마윈은 이미 정부에 의해 패배당했기 때문에 민간 기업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당이 이겼고 마윈은 통제권, 권력, 부를 잃었으며 모든 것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알리바바와 함께 일했던 저장성 익명의 관계자를 인용해 마윈 제국과 과학기술 업계가 중공 정부의 규제 대상이 된 후 마윈의 해외 거주는 중국 기업가들의 운명에 대한 일종의 항의를 상징한다고 전했습니다. 중공 규제 시스템을 비판한 마윈의 2020년 연설은 중공 당국이 알리바바의 감시를 강화하는 기폭제가 되었고 결국 마윈을 공개 활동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2021년 말 그는 중국을 떠나 일본, 스페인, 호주, 태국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윈의 중국 귀국 소식에 알리바바 주가는 4% 이상 급등했다가 상승폭을 일부 만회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중공 정부는 중국에 대한 외국인 투자 촉진을 노력해왔지만 화싱캐피탈 창업자 바오판이 구속되면서 재계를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